뭐 공부가 좋아서 하는 친구들은 없는 것 같아요. 목표를 <laughs> 이루려고 다 공부를 하는 건데 공부가 싫다, 당연히 싫은 거고, 참아서 해서 누군가는 성공을 하니까 그거를 좀 1년만 참으면 그 뒤에는 진짜 너무 재밌는 인생이 펼쳐지니까 꾹꾹 눌러 담고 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진짜 내가 많이 들어왔던 질문들, 얼마큼 공부해야 돼요? 영어는 얼마나 공부해야 되고, 생물화학 비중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스펙은 뭘 써야 되는지, 봉사활동은 뭘 해야 되는지, 편입 준비할 때 이런 걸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걸 선배로서 그냥 편하게 뭐 이런저런 얘기를 뭐 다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뭐 편입을 하면서 편입이 되게 장기적이잖아요.
음,
이게 공부를 1년치 아니면 그 이상을 계획을 잘 해두고 하셔야 하는데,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만 일주일 동안 거의 주말 할 거 없이 계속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일요일에 반나절 쉬는 거 말고는 매일 공부를 해왔고, 저는 매일 거의 한 10시간씩 꼭 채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 어차피 수업 시간도 고정적이고 나머지 시간 공부라도 안 하면은 정말 할 게 없고 그냥 계속 우울해지기만 하더라고요.
음, 나,
그래서 공부할 때는 뭐 제가 그렇게 막 엉덩이 싸움으로 계속 앉아있는 걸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왔다 갔다 하더라도 부족한 만큼은 꼭 채우고 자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그게 뭐 시간을 꼭 채운다기보다는 정해진 양을 꼭 채우면 그게 그만큼 시간으로 환산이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음, 음. 그럼 정해진 양은 어떻게 선정했어?
정해진 양은 약간 인강에서 커리큘럼이 딱딱 나와 있으니까 그만큼의 과제만큼의 양을 꼭 풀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그 날마다 그 정해진 양을 꼭 푸는 게 아니라 제가 예를 들어서 이틀치를 오늘 꼭 풀어야겠다, 3일치, 일주일치를 오늘 끝내야겠다, 이런 걸 약간 목표를 세워놓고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럼 너도 플래너 썼어?
플래너를 저는 쓰진 않았어요. 저는 그렇게 꼼꼼한 스타일이 아니라서.
안 돼. 이건 안 돼. <laughs> 나는 그래, 아니, 안 쓰고 할 수도 있어.
<laughs> 네.
근데 이거 안 쓰면은 너무 막 delay 되지 않아?
많이 delay 되긴 하죠. 그리고 약간 중구난방식이기도 한데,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플래너에 그렇게 시간을 투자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아까웠어요.
아, 그래? 응.
그래서 시간이 부족하기도 했고, 그래서 플래너 할 시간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빨리 후딱후딱 해치우자 이런 마인드였고, 근데 그게 물론 그렇게 해서 시간 절약도 했지만 조금 길을 잃을 때도 있었죠.
아, 진짜. 후딱후딱 해치우자.
플래너가 없으니까.
궁금한 게, 그럼 인강으로 이제 마지막에 공부했잖아. 거의 1년을. 생물 하루 쫙 하고 화학 하루 쫙 하고 그렇게 했어? 아니면 쪼개서 했어? <laughs> 아니면 여기 뭐 이게 시간 배분 어떻게 했어?
저는 초반 상반기에는 무조건 생물 하루 쭉, 화학 하루 쭉 이렇게 했었고요.
야, 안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들죠. 하루 종일 생물만 보고 있으면 정말 토 나올 것 같아요. 한 번 할 때 정말 밀도 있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생물을 듣다가 화학으로 넘어가려고 해도 약간 갭 차이가 크니까 준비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그게 빠르게 못 넘어가고 저는 조금 적응한 시간이 있어서 차라리 그냥 오늘 하루는 그냥 생물만 쭉 해버리고 그냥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화학 쭉 해버리고, 근데 그게 저한테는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아, 그게 맞아.
근데 약간 제가 이 생각이 들었던 이유가, 예를 들어서 유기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렇게 지긋하게 하지 않으면은 뭔가 단편적으로 하면은 그게 나중에 하나로 모여서 큰 덩어리가 되지 않는다고 느껴졌거든요.
아,
그래서 차라리 일주일에 한 번 하더라도 그냥 한 번에 왕창 해놓으면 다음에 약간 좀 기억이 사라지더라도 뭔가 좀 큰 덩어리가 남아있는 느낌?
음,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다.
네.
어.
근데 반대로 이제 하반기 넘어가면서부터는 문풀 위주니까 문풀은 이제 실제 시험처럼 균형 있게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하루에 유기 몇 시간, 화학 몇 시간, 생물 몇 시간. 그리고 이게 주요했던 게 화학 같은 경우에도 감 안 잃으려면 정말 매일 풀어야 하거든요, 문제를. 하반기에는 무조건 분배해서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봉사활동 얼마나 했었지? 어떻게 했었어?
일단 저는 봉사활동 크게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서울시에서 하는 그 장애인 치과병원 진료 도우미 했었고, 제가 하는 건 큰 건 없어요.
음,
그냥 장애인분들 오시면, 환자분들 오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시각장애인분들 오면 제가 이끌어드리고 아니면 뭐 휠체어 타시는 분들 약간 도와드리고 그 정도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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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단한 거고 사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고려대 안암병원에서 그것도 이제 진료 도우미 했는데, 거기는 이제 제가 있던 과가 그 어르신분들이 많이 오는 과여가지고 뭐 접수하는 것도 불편하시고 뭐 이제 휠체어 타고 혼자 오시는 분도 있어서 그런 분들도 안내 도와드리고 그런 위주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실 의료계통이랑 관련 없지만 그런 곳에 한 번쯤은 봉사를 해왔다 자체도 되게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음. 몇 시간 정도씩 했었지?
장애인 치과병원에서가 한 30시간 가까이 했고, 그리고 그 안암병원에서가 거의 100시간 가까이 했죠.
음. 100시간?
네.
그렇게 많이 했던 게 요번에 뭐 반대 면접 본다든지 자소서 쓸 때 약간 도움이 됐던 거야? 그걸 잘 녹여서 표현을 했어?
그렇죠. 자소서에는 잘 녹여서 썼고 그런 걸 이제 면접 때도 질문을 받았으니까 전 개인적으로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약간 조금 다른 점은 그게 꼭 이제 병원이나 의료계통이 아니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저는 들었어요.
음.
왜냐면은 교수님들이 원하는 게 봉사를 꾸준히 하는 친구지 꼭 병원에서 봉사를 하는 친구를 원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봉사를 하면 좋지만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뭐 요양원이나 고아원 이런 곳에서 봉사를 하는 것도 되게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 음, 음, 음. 아, 그치, 그치. 요양원도. 그럼 이제 몇 시간 정도 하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
사실 합격이 그런 걸로 당락이 결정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같이 합격한 친구들 물어보면 뭐 30시간만 해온 친구도 있고 뭐 저처럼 150시간 채워온 친구도 있고 하는데 보통 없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일단 다 있긴 있고, 근데 그게 뭐 많을 필요는 없이 한 50, 60시간 정도면 좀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그치. 음. 그러니까 봉사활동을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안 하고도 합격한 케이스가 많으면은 안 해도 된다고 할 텐데 의외로 합격한 애들은 다 갖고 있으니까 이게 필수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애들 다 갖고 있으니까 <laughs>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맞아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럼 그 봉사활동 구하는 건 어떻게 구했어?
아, 봉사활동은 뭐 1365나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제 봉사 구인이 쫙 나오거든요.
음,
그리고 카테고리도 의료 쪽으로 선택을 하면은 그런 의료기관에서 구하는 봉사활동만 나와서 그런 걸 저는 연락을 많이 드려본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정말 구해질 때까지 연락을 드려왔고, 근데 뭐 반대로 고대 안암병원 같은 이런 큰 병원은 상시 모집이라서 네, 그런 데는 지원하면 아마 시간만 잘 맞으면은 할 수 있을 때 원할 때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 그럼 몇 월부터 몇 월까지
제가 이제 재수할 때 거의 시작하자마자 3월부터 거의,
그럼 초시 때는 봉사활동도 없었어?
네, 그때는 없었습니다. 다 재수 때 쌓아온 시간들이에요, 그게.
아, 그럼 다시 해야겠다 마음 먹고, 아, 나 봉사활동도 있어야 되지 해서 시작한 거구나.
네.
3월부터.
네, 맞아요. 그래서 3월부터 거의 11월까지 했던 것 같아요.
어?
꽤 오래 했죠.
진짜?
네, 꾸준히 해왔습니다. 안 쉬고.
왜 그렇게 오래 했어?
왜냐면 제가 사실 이게 초시 때 제가 느꼈던 건데, 대부분의 학교들은 필기로만 결정되지만 단국대가 정말 가고 싶었거든요. 단국대는 자소서를 써야 하는데 자소서를 써보니까 쓸 말이 너무 없는 거예요. 비전공이기도 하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심지어 이런 관련된 경험조차 없으니까 경험이라도 쌓아보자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치대는 더욱더 없다.
네, 맞아요.
이게 약대나 의대는 어떻게 보면 생물학과 학생들이나 그 화학과 학생들은 어떻게 지어낼 게 있어. 공대들도 어떻게 하다 보면 뭐가 생겨.
맞아요.
근데 치대는 진짜 없어.
맞아요.
근데 처음 시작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라는 게 좀 난감하더라고. 또 자소서에 논문 관련된 걸 좀 쓴 게 있잖아.
네.
근데 논문을 직접 네가 쓴 건 아니고,
제가 쓴 건 아니죠. 제가 읽은 거죠.
그거는 어떤 식으로 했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
사실 이제 치대에 관한 정보를 이제 수집하는 중에 단국대 자소서에 녹여낼 거면 제가 원하는 어떤 특정 세부 과가 있으면 그 과에 지금 종사하고 계신 교수님이 옛날에 작성한 논문을 좀 읽어서 그런 공부를 내가 간단하게나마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실제로 단국대 소아치과에 계신 한 교수님의 논문을 읽었고, 그것도 사실 1차 합격한 이후에요.
두 번에 1차 합격하고?
네, 1월에.
아, 합격하고 그 한 3일 정도 시간 있는 거잖아. 그 자소서를 제출할 때까지가.
사실 저는 뭐 밤새는 거 자신 있으니까 <laughs> 밤새 읽었죠.
아, 그때 읽은 거야?
네, 네. 그때 정말 정말 집중해서 읽었고 여러 개 읽었는데 그 중에 제가 뭐 논문이 사실 제가 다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이해 가능한 내용 중에 제가 관심이 있고 그런 걸 찾다 보니까 하나가 추려져서 그런 걸 좀 열심히 읽었고 그런 걸 자소서에 썼는데 그걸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그런 거를 네, 그 부분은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아, 좋게 봐주셨다. 치의학 관련된 논문이라든지 어떤 책이라든지.
책도 좋은 것 같아요. 교수님들이 논문이나 뭐 책 같은 것도 내시는 교수님이 엄청 많으시니까 그런 거 읽었다고 하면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좋아하는 게 느껴져?
네.
오케이, 오케이. 그 부가적인 그런 것도 좀 궁금했었어. 그리고 또 뭐 후배들한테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된다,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된다 라는 거 좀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을까?
저는 그 공부를 하면서 재수 때도 그랬고 초시 때도 그랬고 공부를 할 때는 정말 공부만 했는데 쉴 때는 공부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쉬었거든요. 교수님도 아시겠지만 저는 뭐 골프도 너무 좋아하고 뭐 그런 놀러 다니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술 마시는 것도 좋아하는데 정말 참을 때는 정말 정신력으로 막 밀어붙여서 참을 땐 무조건 참다가 약간 어떻게 참는 느낌이면 이번 주 일요일에 내가 뭐 축구 보러 가는 걸 예약해놨으니까 이번 주는 그거 하나만 바라보고 꾹 꾹 눌러서 참았습니다.
<laughs> 네.
이번 주만 이렇게 잘 보내면 일요일 날 <laughs> 놀러 간다 그 생각으로 했고, 그런 거를 거의 한 이렇게 일주일 간격으로 뭘 하겠다는 걸 정해놨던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러니까 유선이나 보현이 같은 케이스는 공부를 하는 게 참는다는 느낌으로 공부하는 느낌은 아니었거든. 걔네들은 그냥 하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뭐 놀고 싶은 걸 안 놀면서 공부한다가 아니고 그냥 하는 거야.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상희 <laughs> 너 같은 케이스는 참으면서 공부하는 느낌이 들어.
맞아요.
나는 참으면서 해야 돼. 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
맞아요.
그런 생각이 맞구나. 내가 보기에도 약간 놀고 싶은데 안 놀고 참으면서.
이게 예를 들어서 풀 때 공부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걱정을 하면 안 돼요. 내일까지 뭐 해야 하는데 나 이거 잘 못하겠는데 이런 생각조차 하면 안 되고, 그럼 내일이 없어 이런 느낌으로 들고요. <laughs> 그리고 저는 노래방 가는 것도 엄청 좋아하는데 한 번씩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내일이 없어.
학원에 있을 때 점심 먹고 나서 너무 스트레스가 받으면 노래방에서 30분씩 막 지르고 왔던 것 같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한 번씩 중간중간에 이제 너무 자주는 아니고 끼워 넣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
해야 된다. 먹는 걸로 풀거나 그런 건 없었어?
아, 먹는 거 많이 풀었죠. 먹는 걸로. 저는 그래서 교수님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2년 사이에 20kg 쪘거든요.
<laughs>
저 처음 왔을 때 좀 말랐잖아요.
아, 맞아.
<laughs> 맞아요.
아.
처음 왔을 때 좀 되게 말랐었는데 지금 많이 쪘고 그냥 앉아만 있고 계속 먹다 보니까 이제 살이 찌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운동을 해라 이런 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뭐,
근데 저는 운동이 제가 좋아하는 운동이 아니고서야 다이어트로 가버리면 그것도 오히려 스트레스라 차라리 저는 그냥 운동을 할 바에는 그냥 좀 살 찌운다는 느낌으로 먹는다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그치, 그치. 먹는다. 아. 한 장소에서 오랫동안 참으면서 공부해야 된다.
네.
아니면 집중이 흩어질 때마다 좀 장소 옮겨가면서 스터디 카페도 여러 군데 다니고 그렇게 하는 게 낫다.
저는 힘들더라도 한 장소에 계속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저도 스터디 카페를 여러 군데 돌아다녔던 케이스인데 처음에는 왜 그렇게 했냐면 저한테 잘 맞는 곳을 찾고 싶었어요. 근데 저한테 완벽하게 잘 맞는 곳을 찾기 어렵거든요. 그리고 여러 군데를 옮겨 다니다 보니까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약간 분위기도 다 다르고 하다 보니까 차라리 한 군데 지그시 앉아서 제가 거기에 적응을 시키고 맞춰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진짜 마지막으로 후배들한테 요거 한마디, 뭐 쓴소리도 괜찮고 다독여주는 것도 괜찮고.
네. 저도 그랬지만 뭐 공부가 좋아서 하는 친구들은 없는 것 같아요. 목표를 <laughs> 이루려고 다 공부를 하는 건데 공부가 싫다 당연히 싫은 거고, 참아서 해서 누군가는 성공을 하니까 그거를 좀 1년만 참으면 그 뒤에는 진짜 너무 재밌는 인생이 펼쳐지니까 꾹꾹 눌러 담고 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생각에도 편입은 그래도 하면 되는 시험인 것처럼 느껴지거든.
맞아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합격생한테 들은 게 있거든. 이건 뭐 되고 안 되고의 싸움 아니다. 올해 되냐 내년에 되냐 언젠간 되는 건데 이제 좀 빨리 합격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노력이 좀 필요하다. 해도 안 되는 그런 시험 아닌 것 같다 라고 했거든.
네, 저도 딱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언젠간 되는데 그게 시기가 빠르냐 느리냐는 이제 노력의 차이인 거고.
그치. 오케이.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렇게 와줘서 후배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또 <laughs> 영상도 찍어주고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해줘서 나도 들으면서 굉장히 좀 도움된 게 있고 이것도 잘 반영해서 앞으로 수업에도 좀 반영을 해봐야겠다.
네.
너무 고맙고 나중에 하반기에 또 이제 만약에 단국대 TO가 뜨고 하면 이제 막판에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이게 오늘도 많이 얘기했는데 애들 또 까먹거든.
네.
그럼 막판에 또 바짝 어떻게 해야 될지 또 한번 파이팅 해준 영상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
좋습니다.
너무 고생했고 또 보자.
네.
<laughs>